대통령은 체포 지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홍장원 차장이 얘기한 얘기를 생각해 보면 세 가지쯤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시간이 안 돼서 말씀을 다 못 드리겠지만 대통령으로부터 체포 지시를 받은 것을 원장한테 보고를 했느냐, 보고를 했는데 원장이 무시했느냐. 두 번째는 본인의 교체 경위입니다. 아, 이 대통령이 교체하라고 지시를 했느냐, 아니면 제가 했느냐 이거죠. 세 번째는 이재명 대표와의 전화, 이 세 가지인데 그 보고 부분만 좀 말씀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홍장원 차장이 정무직 회의에서나 아니면 저하고 따로 면담을 할 때 대통령이 체포 지시를, 즉 싹 다 잡아들이라는 얘기를 했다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제가 전혀 못 들었고요. 그 다음에 방첩사를 지원하라고만 대통령이 말씀을 했는데 방첩사가 정치인들을 체포하러 다닌다는 얘기도 저한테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께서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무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사실은 조금 좀 놀라시라고, 근데 방첩사에서 지금 이재명하고 한동훈을 잡으러 다닌답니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다소 의외의 답을 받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얘기하시죠.
정치인들을 누가 잡으러 다닐지 모르겠다고, 그것도 대통령이 전화했다는 얘기와 정치인들을 잡으러 다닐지도 모르겠다는 사이에는 두세 가지 얘기가 껴 있습니다. 띄워놓고 얘기를 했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고요. 저도 공직생활을 삼십 년 이상 하고 있는데 만일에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했다든지 해서 정치인을 우리가 국정원이 정치인 체포나 아니면 체포 문제에 있어서 가지고 뭔가 지시를 받은 게 있는데 원장이 그날 밤에 지시를 하지 않고 지시를 해 주십시오라고 했으면 제가 퇴근한다는 걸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건 전혀 정말 사실이 아니고요. 말씀을 조금 더 보충드리겠습니다. 만일에 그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할 것 같으면은 홍장원 차장이 사흘 뒤인 십이월 육일 날 정보위원회에 와서 정보위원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어느 정보위원님이 나와서 기자 브리핑을 하셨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 차장은 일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나갔는데 이겁니다. 지금까지 상황은 정보위원장 그리고 두 위원한테 보고하기 전까지는 자기밖에 몰랐다고 얘기를 했다. 즉 원장한테 보고 안 했다고 본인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장님께 방첩사를 지원하라는 대통령의 지시가 있다고 하면서 방첩사에서 한동훈과 이재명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내일 아침에 얘기하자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제가 원장님 그래도 최소한의 업무 방향이나 지침은 주셔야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앉았던 소파에서 일어나서 가버리셨어요. 더 이상 보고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정치인 체포라든지 지금처럼 폭로할 게 있는 거를 보고를 받아서 알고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제가 홍장원 차장을 쉽게 교체할 수가 있겠습니까?
십이월 오일 오후 네 시경에 원장님께서 부르셔서 원장님 집무실로 갔습니다. 원장님께서 평소처럼 굉장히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었는데 상당히 안타깝다라는 느낌이 묻어있는 목소리로 우리 정무직들이 다 그렇잖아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직서를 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유를 물어보지 않았지만 저는 그 이유를 충분히 능히 짐작하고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십이월 삼일에 대통령께서 지시하셨는데 사 일, 오 일 정도면 비상계엄 현장에 국정원 직원이 한 명도 출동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확인할 수 계시- 있으셨을 테니까 그게 뭔가 국정원의 지시가 정상적으로 어, 집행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셨고 아마 거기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의 경질이다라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에 두말 없이 예라고 했고 원장님께서도 사직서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셔서 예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 인사기획관을 방으로 보내겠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일어나기 전에 한 가지는 여쭤봤습니다. 이게 대통령의 뜻입니까? 우리 원장님께서 네라고 대답은 안 하셨는데요. 그러면 정무직 인사를 누가 하겠습니까? 원장님은 인사 제청권이 있지만 인사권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쭤봤을 때 정무직 인사는 누가 하겠습니까? 저는 그거를 대통령의 뜻이라고 이해했습니다.
저는 설사 교체를 하더라도 홍장원 차장을 제가 오늘까지는 그렇다고 해서 큰 무슨 폭로를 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겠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오일 날 사표를 받으니까 십이월 육일 날 크게 폭로를 했고 그러한 사실을 십이월 육일 날 처음 들었습니다. 바꿔놓고 제가 그 사실을 알았을 때 교체하자고 건의할 수 있고 또 대통령도 그걸 다 알고 있었으면은 교체를 승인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제가 보기엔 말이 되지 않는다 해서 저한테 체포 지시를 보고했다는 것은 정말 사실이 아닙니다.
상관에게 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해서 그만해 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 같지 않은 얘기가 대통령 지시사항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예, 괜찮습니다. 뭐 제가 보고를 안 했을 수도 있죠. 또 기억 못 하실 수도 있고요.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당시 상황에서 국정원 장과 차장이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행동을 했고 그것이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국면 수습에 해당되는 부분인가를 설명드리기 위했던 부분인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 자구 하나를 가지고 옳고 그르고를 따지는 부분이 이게 적절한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